어디 한번 와보세요. 있을 건 있답니다. 파개장터. 오늘은 파개장입니다. 와! 그냥 파개장이 아닙니다. 파 듬뿍 육개장 약자네.
딱 술 많이 먹고 일어난 지 얼마 안 돼서 <laughs> 텐션이 죄송합니다. 일단 먹고 리뷰 올릴게요.
있어야 할 건 다 있고요. 없을 건 없답니다. 파개장터. 와!
와, 한 젓가락 뜨고 뭐해? 청소라고 씨 말만.
파개장이 원래 기본 간이 좀 많이 세가지고 물 조금 기본보다 더 넣고 고추 딱 두 개 매운 걸로
고추도 추가하고.
고추가 두 개지요.
<laughs> 국물 한번 먹어볼게요.
진짜 맛있다.
아 근데 이거 이거 고추 안 넣으면 이 맛 안 나잖아.
아.
고추 넣어야겠네.
와, 근데 진짜 맛있다. 나 올해 먹은 라면 중에 베스트에 꼽는다. 진짜 진짜 너무 맛있다.
아 진짜 맛있다. 야, 파는 별로 보이지도 않는데 파향 세네. 근데 식품회사 연구소는 이런 향 나는 것도 다 액상으로 소스 만드는 거야. 불향도 있잖아. 그거 그냥 인터넷에 불향 소스 치면 소스 큰 걸로 그냥 주문해서 살 수 있어.
야, 이거 야 좀만 더 끓여주면 안 되냐? 야, 미쳤다. 이거 미쳤다. 이거 그거 그거 넣으면 미친다. 이거 안 된다. 이거 먹고 다 죽는다. 와!
밥이나 참.
어.
아, 야.
자, 남은 국물에 밥 넣고 한번 끓인 다음에 계란 하나 풀었습니다. 이게 짜고 매울 수 있는 걸 계란이 다 감싸줘서 다 내 품으로 들어오라 하고 있습니다.
와.
계란이.
아직 섰나 본데? 간거 같은데.
장조림 안 가. 진짜 안 간다.